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험 일본어 전문 강사 황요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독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문제 십 번 단문 독해부터 시작하겠습니다만, 제가 일 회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단문 독해의 경우에는 먼저 문제를 읽고 내용을 파악하고 나서 본문을 보시는 게 더욱 효과적일 경우가 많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테레토모에 관해서 正し 올바른 것은 어느 것입니까? 테레토모라는 것이 조금 낯설을 수가 있거든요. 자, 본문을 보면서 테레토모가 무엇인지 한번 보겠는데, 지금같이 正し라고 나왔기 때문에 특정 부위를 가리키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의 맥락을 갖다가 보시면서 푸셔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후쿠오카에 있는 자, 전파통신기술연구소는 고령자가 遠方の人と, 한자 보시면 원방이 보일 겁니다. 우린 쓰지 않는 단어인데요. 일본에서는 멀리 떨어진 먼 곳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먼 곳의 사람과 대화할 수 있는 로봇을 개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름은 테레토모대. 아, 이 테레토모가 바로 이 장치의 이름인 모양입니다. 글쎄요, 제가 대략 보기에 テレ라는 것은 영어의 tele, 멀리 떨어졌다는 뜻이 있고, 토모라는 것은 아시다시피 일본에서 친구란 뜻이 있지 않습니까? 아마도 그런 개념으로 만든 이름 같습니다. 抱きかかえた状態で,抱きかかえる는 이렇게 얼싸 안다는 뜻이 있습니다. 끌어안다. 끌어안은 상태에서 전화처럼 통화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단순히 수화기를 들고 통화를 하는 그런 장치가 아니라 이렇게 얼싸 안고 있는 그런 형태의 모양입니다. 테레토모는 인간의 外見 외견을 あえて 굳이 단순화한 외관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것은요, 사람의 외관을 똑같이 만든 게 아니라 일부러 굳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단순한 형태로 만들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외관으로 고령자가 상대 얼굴을 자유롭게 마음대로 상상하면서 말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 장치가 어떤 특정인의 얼굴을 똑같이 생겼으면 그 사람밖에 생각이 안 나겠지만, 약간 그냥 뭐 단순화해서 만들었으면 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 저렇게 보면은 저렇게 보이기도 하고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동사는 이 회사는 테레토모의 개발로 要介護, 자, 개호가 필요한 고령자라든가, 여러분, 자, 이제 개호라는 단어는 일본어에서는 상당히 많이 나오는 단어이지만 아마 우리나라도 이제 곧 등장해서 많이 쓰이게 될 겁니다. 간호하고는 조금 개념이 달라요. 다쳐서 뭐 부상을 입어서 또는 병을 앓아서 옆에서 이제 수발 들어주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개호라는 것은 대부분 이제 연세 많이 드셔갖고 그 흔히 우리식으로 하자면 뭐 자리 보존하고, 자리 보존하고 누워 계시다는 얘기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누워는 계시는데 자식된 도리로서 어떻게 해야겠어요? 뭐 이제 식사도 해드려야 될 것이고, 아무리 못해도 뭐 일주일에 한두 번은 좀 씻겨 드려야 될 것이고, 그리고 약간 조금 이제 뭐 더러운 얘기가 될 수 있는데 뭐 대소변 같은 것도 이런 문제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걸 통틀어서 케어하는 행위를 갖다가 바로 개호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간호랑은 조금 개념이 달라요. 조금 다릅니다. 자, 개호가 필요하신 고령자분들, 그리고 혼자 사시는 고령자들의 생활의 질의 향상과, 자, 한자 발음 조심하고요. 조쇼, 정서가 되겠습니다. 조쇼, 정서 안정, 그리고 건강 유지 촉진의 실현 등 초고령 사회에 공헌하는 것을 目指したい, 目指す, 지향하다, 목표로 하다, 지향하고 싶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초고령 사회라는 말 나왔지만 사실 뭐 우리나라도 남의 얘기는 아니죠. 예, 최근에 보고에 의하면은 일본 인구의 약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네 명 중에 한 명이 육십오 세 이상으로 지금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놀랍죠, 여러분들. 네 명 중에 한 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고령이 아니라 초자를 붙인 거예요. 예. 자, 문제 다시 볼게요. 테레토모에 관해서 타다시 이제 올바른 거 찾아보겠습니다. 테레토모는 인공두뇌를 소나했다. 갖춘? 아, 인공두뇌 얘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번. 텔레토모의 모습은 코도모 소꾸리. 여러분, 소꾸리가 뭐죠? 쏙 닮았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아까 본문에서 뭐라 그랬어요? 특정 인물이 아니라 뭐 이렇게 보면은 이 사람으로도 보이고 저렇게 보면은 저 사람으로도 보이고 이렇게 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따라서 아이를 쏙 닮았다는 표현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삼 번. 테레토모는 오토시오리 이제 어르신들의 생활을 서포트해 줄 것으로 기대된다. 사 번. 테레토모는 로보트이기 때문에 고령자의 정서 안정 효과는 기대할 수가 없다. 아까 그랬었잖아요. 예, 이것으로 그 어르신들의 정서적 안정, 어떤 심리적 안정도 갖고 올 수 있다 그랬었죠. 따라서 여기에서 맞게 쓰인 것은 몇 번이 되겠습니까? 그렇죠. 답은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중문 넘어가겠습니다. 중문은 단문과 달리 미리 문제를 읽은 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예, 그냥 본문을 꼼꼼히 읽으시면서 순서대로 풀어나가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皆さんの身近にいる身近 가까운 곳에 있는 비만한 사람, 뭐 흔히 예, 저 같은 사람이죠. 뚱뚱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誰もが 누구나가 好きで 좋아서 太ってるわけではないと. 그렇죠. 솔직히 살찌고 싶어 찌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렇죠? 예, 좋아서 살찐 것은 아니겠지만 太るのには 살이 찌는 데는 원인이 있다는 것은 確か 확실할 것입니다.
食べるの가 먹는 게 大好きなのに 너무너무 먹는 걸 좋아하는데 全く 전혀 운동하지 않는 人もいれば. 자, も에 동그라미 쳐보고요. ば에도 동그라미 칠게요. 자, 유전적으로 遺伝的に太りやすい 살찌기 쉬운 체질 사람도 있습니다만 비만한 사람에게 보이는 공통된 특징과 성격이 있습니다. 자, 여기 화면 잠깐만 보시면은 제가 세 곳에다가 동그라미 쳐놨습니다. 자, 어, 엔투 문법에서도 가끔 나오는 문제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모바모 용법이라고 부릅니다. 무슨 용법이요? 모바모 용법인데 포인트는 가운데 있는 ば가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배웠던 ば는 당연히 이제 뭐뭐 하면 이런 가정으로 배우셨을 텐데 여기서는 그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예, 이럴 때는 나열로 해석하셔서 하고, 하며 또는 이고, 이며 이 정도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반드시 조건이 있습니다. 혼자 쓰이거나 하나만 쓰여서는 안 되고 앞뒤에 반드시 뭐가 이렇게 호위무사처럼 딱 버티고 있을 때만 이런 기능이 된다는 점. 앞에 없다든가 뒤에 없다든가 안 됩니다. 반드시 모바모 이 세 가지가 갖춰질 때만 이런 용법이 되니까요. 자, 기억해 두세요. 무슨 용법이라고요? 예, 모바모 용법입니다. まず面倒くさがり屋. 예, 面倒くさい 아시겠고 がり屋가 붙으면 이제 그런 사람입니다. 흔히 얘기해서 요즘 뭐, 뭐 귀차니스트라 그러나요? 예, 굉장히 이제 귀찮은 거, 뭐 움직이는 거 싫어하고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부릅니다. 우선 귀차니스트가 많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片付けができない, 즉 정리정돈을 못하는 面倒くさがりな, 요거는 이제 사람의 성향으로 흔히 얘기하는 귀차니즘 정도 해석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귀차니즘인 사람이 太りやすい 살이 찌기가 쉽습니다. 部屋が汚く 방이 더럽고 정리정돈을 못하는 사람은 자신의 식생활이라든가 体調管理, 즉 몸 상태, 몸 관리가 되겠고요. 몸 관리를 못하는 경우가 最も 큰, 가장 큰 원인일 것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제 最も라는 부사가 나왔는데요. 독해든 청해든 이제 이런 단어가 나왔을 때 조금 조, 저, 주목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요런 부사가 붙었을 때 결정적인 힌트가, 힌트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일 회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떤 독해든 힌트 없는 독해는 없습니다. 그렇죠? 힌트가 없으면 그건 일본 사람도 풀 수가 없어요. 힌트가 있어야지 풀 수가 있거든요. 자, 이 最も 같은 거 나오면 잘 이제 기억해 두시고요. 자, 맞다. 또한 낙관적인 사람은 物事, 매사, 세상 일을 ポジティブに 네거티브의 반대말이죠. 긍정적으로 捉えがちなので 한자 보시면 착자가 보일 겁니다. 포착할 때 쓰는 착자고요. 받아들이다 또는 파악하다 정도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요 がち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시죠? 문법할 때 나왔지만 동사 뒤에 붙어서 그런 경향이 있다, 그런 경향이 뭐 크다 이런 뜻이거든요. 자, 세상 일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쉽기 때문에 자신이 太っていて 뭐 살이 쪄도 뚱뚱해 있어도 不健康 건강이 안 좋아도 気にしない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要するに 요컨대 自分のこと 자신을 비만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最近は 요즘은 체형을 잘 カバーしてくれる 흔히 이제 뭐 얘기해서 몸을 잘 가려주는 거죠. 요즘은 이제 전과 달리 좀 빅 사이즈라 그러죠. 옷들도 큰 게 굉장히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내 몸이 뚱뚱해도 그를 잘 가려주는 그런 패션도 流行っているからか. 요럴 때는 流行라고 읽으시면 안 돼요. 명사는 流行가 맞는데 동사는 流行る라고 읽으셔야 됩니다. 流行っているからか 유행하고 있, 있기 때문인가. 体重の増減なんて 증감, 말 그대로 체중이 늘어나고 주는 것 같은 거는 気にしない 신경 쓰지를 않습니다. それから 자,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나왔습니다. 我慢ができない.我慢する가 무슨 뜻입니까? 참다, 인내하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분들 대다수는 참지를 못한다는 뜻입니다. 자, 식사 제한도 또 운동도 ダメで, 즉 살이 쪘으니까 다이어트 해야 되겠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식사 제한, 좀 음식도 가리고 적당히 먹어야 되는데 그것도 못하고, 그렇다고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또 몸을 움직이냐? 그것도 아니란 얘기예요. 운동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お腹が空いたら 배가 고프면 時間なんて 시간 같은 거는 関係なく 관계없이 間食をとる.間食 우리도 쓰는 단어죠. 바로 간식을 섭취합니다. 물론 이 한자로 쓴 거 말고 おやつ라는 좋은 표현도 있죠. 그러니까 사실 대개 보면은 이제 주변에 그 좀 체격이 좀 있으신 분들 보면은 식사를 갖다가 이제 다 하시고 나서도 예를 들어서 늦은 시간 밤 열두 시 넘어서 뭐 라면을 끓여 먹는다든가 뭐 족발 시켜 먹는다든가 그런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배고픈 거를 참지 못하고 그냥 음식이 있으면 먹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어떻게 됐어요? 되겠어요? 살이 찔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ダイエットに多少の我慢は 다이어트의 다소의 그 인내심, 참을성은 つきものだと思う. 자, つきもの 살짝 체크해 보시고요. 자, 독해에서 가끔 나오는데 은근히 많이 놓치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つきもの라는 것은 어떤 일을 할 때 의례 항상 따라다니는 걸 つきもの라 그럽니다. 즉 다이어트에는 사실 뭐가 가장 큰 적입니까? 여러분 흔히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 하잖아요. 다이어트는 언제부터 하는 거? 그렇죠. 내일부터 하는 거. 그러니까 당장 지금 앞에 음식이 있으면 참지 못하고 먹어대고 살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분의 주장은 다이어트 하려면 뭐 조금 더 완곡하게 표현하셨지만 반드시 참을성, 인내심이 와야 한다, 있어야 한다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실 그래야 살을 뺄 수가 있거든요.
지분호 자신을 제어 못하면서도 자, 비만아를 제어할 수 있는 わけがない 기억하시고요. 동사 원형 뒤에 붙어서 뭐뭐 할 수 있을 리가 없다, 뭐뭐 할 리가 없다는 뜻이 있으니까, 즉 자기 자신도 제어, 컨트롤 못하는 사람이 그렇게 살이 찌는 비만을 제어할 수 있을 리가 없다, 이런 주장이 되겠고요. ほとんどの, 자, 대부분의 비만은 자기 관리 부, 자기 관리 부족이라는 것은 事実 사실일 것입니다. いきなり 갑자기 激しい 격렬한 다이어트를 시작해도 続かない 계속되지 않을, 지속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まずは 우선은 작은 목표를 세워서 決めたこと, 예를 들면은 帰りの 즉 집에 오는 귀갓길의 역을 一つ, 그러니까 하나 手前で 앞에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한 정거장 한 역만 먼저 내리란 얘기예요. 그래서 집까지 어떻게 해라? 걸어온다든가. 십구 시 이후에는 食べない, 즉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먹지 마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できるだけ 될 수 있는 한 長く続けられる 오래 계속할 수 있는 것부터 始めた方が 시작하는 게 좋겠습니다. 激しい運動, 격렬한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こまめに 단어 체크하시고요. こまめに라는 것은요, 어떤 일을 되게 바지런 떤다 그러죠. 바지런히 하는 모습을 こまめ라 그럽니다. 바지런히 몸을 움직이는, 자, 習慣をつければ 습관을 들이면 それだけで 그것만으로도 살찌지 않는 체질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사실 뭐 조금 덜 먹고 몸을 조금 더 움직이면 당연히 그렇죠. 살이 빠질 수밖에 없죠. 알면서도 참 힘들긴 해요. 그렇죠? 저도 해보니까. 왜냐고요? 많이 먹거든요. <laughs> 많이 움직이지만. 다이어트를 시작할 것이라면 자신의 성격이라든가 특징에 관해서 잘 생각해 보고 나서 행동으로 옮깁시다. 자, 같이 한번 문제 보겠습니다. 필자가 생각하는 비만의 가장 큰 원인은 무엇입니까? 일 번, 유전적으로 살찌기 쉬운 체질이다. 이 번, 달달한 おやつ 간식을 食べ過ぎ를 너무 많이 먹기 때문이다. 삼 번, 다이어트를 する気がない. 동사 원형에 気がない나 気がある가 붙으면은 뭐뭐할 마음이 있다 없다는 뜻이거든요. 다이어트할 마음이 없기 때문이다. 없는 것이다. 사 번, 体を動かすのが億劫だ. 단어 체크하시고요. 億劫다라는 것은요, 주로 이제 문어체에서 많이 쓰이는데 귀찮다, 성가시다, 세상 만사가 다 귀찮은 거예요. 그걸 億劫다라 그럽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뭐 유전적으로 살찌기 쉬운 얘기도 했었고, 참지 못하고 간식을 아무 때나 먹는 얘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 나는 뭐 괜찮아 이 정도면 이런 얘기도 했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 예를 들었지만도 필자가 생각하는 가장 큰 원인, 아까 제가 본문에서 もっとも라는 얘기 잠깐 했었죠. 그리고 지금처럼 一番 같은 표현, 이런 아이들이 나오면 되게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몇 번이 답일까요? 답은 그렇죠. 사 번.
아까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몸을 조금만 움직여도 살이 안 찌는 체질로 바꿀 수 있는데 그것조차 안 한다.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답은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체중의 증감 같은 거는 신경 쓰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どうして 왜 그럴까요? 자, 일 번. 전체적으로 봐서 비만한 사람에게 히키코모리가 많기 때문이다. 자, 히키코모리라는 표현은 본문에서 직접 나온 건 아니지만도 요즘 이제 우리나라 뉴스에도 가끔 나옵니다. 예, 쉽게 얘기해서 집안에 들어가서 바깥 출입을 전혀 하지 않는 사람이 있죠. 하루 종일 게임만 하고 노는 사람, 그런 사람을 히키코모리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뭐 우리 한국에서는 현재 뭐 은둔형 외톨이다 이런 말도 쓰고 있고요. 그런데 일본에서는 현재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전에 제가 엔에이치케이에서 이거 스페셜하는 걸 본 적이 있는데요. 예, 정부 추산으로 약 백만 명 정도가 있다 그럽니다. 사실 일본도 젊은 친구들 일손이 부족한데 이 사람들이 만약에 다 세상에 나와서 일을 하면은 크게 해소가 될 거라고 하는데 어떡하겠어요. 그렇다고 뭐 강제로 끌어낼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게 바로 히키코모리가 되겠고요. 이 번 자신이 뚱뚱하다는 자각을, 각, 자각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삼 번 자신의 건강에는 아무런 문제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사 번 체형을 숨겨주는 가려주는 옷이 옷을 간단히 손에 들어오니까 그런 옷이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체중의 증감을 신경 쓰지 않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성격 얘기가 나왔잖아요. 답은 몇 번? 예, 이 번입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나 살쪘으니까 빼야 돼 이런 개념이 아니라 에이 뭐 대충 살지 뭐 둥글둥글, 예, 바로 그런 분이 많기 때문에 답은 이 번이 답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독해의 마지막에 이제 문제 십사 번이 되겠고요. 이건 이제 정보 검색입니다. 정보 검색에서는 문제 두 개를 먼저 제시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본문이 나오게 돼 있는데요. 자, 제가 이제 미리 조금 살짝 팁을 드리자면은 그냥 본문을 보시고 문제를 풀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단 시간이 여유가 있을 때예요. 근데 시험을 보시다가 보니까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그럴 때는 조금 급해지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하세요. 우선 본문에 본문을 읽기 전에 문제를 먼저 보시고 이걸 갖다 살짝 메모하셔도 괜찮습니다. 본문 위에다가. 자, 일 번. 이 회사가 쿨비즈, 쿨비즈 아시죠 여러분들? 여름철에 넥타이를 안 맨다던가 조금 이제 위에 자켓을 입지 않는다던가 약간 좀 시원하게 옷을 입는 걸 쿨비즈라고 합니다. 자, 실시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입니까? 요거를 본문에 살짝 메모하세요. 그 이유가 뭔가? 이 번. 이 문장의 내용과 合っている 맞는 것은 어느 것입니까? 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문제 전체를 보셔야 됩니다. 자, 본문 같이 보겠습니다.
자, お客様各位 손님 여러분께 平成 삼십일 년 오월 육일 쿨비즈 실시의 알림 소식. 자, 平素 평소에는 각별한 ご愛顧賜り, 賜る는 주시다의 겸사말입니다. 평소에는 각별한 애정을 베풀어 주셔서 깊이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요 두 줄은 일본에서 비즈니스에서 거래처에 편지나 메일 보낼 때 그냥 흔히 쓰는 상투적인 인사말이니까 요대로 외워놓고 써먹으셔도 괜찮습니다. 물론 이것 말고도 다른 표현 좀 있긴 하지만도요. 예, 일단은 요 정도는 그냥 기본으로 기억해 놓으셔도 괜찮을 겁니다. 자, 弊社, 폐사라는 것은 우리 회사를 낮춰 부르는 말입니다. 저희 회사, 그룹 각 회사에서는, 각사에서는 今年も引き続き 올해도 계속해서, 올해도 그 얘기는 전에도 했었다는 얘기죠. 지구 온난화 대책 及び 및 절전의 取り組み가, 取り組み라는 것은 대책도 괜찮고 대처로 해석하셔도 괜찮습니다. 지구 온난화 대책 및 절전 대책이 주요대로 중요하기 때문에 환경성에서 제창하고 있는 쿨비즈를 실시하겠습니다. 자, 손님 여러분 및 取引先 거래처 여러분들께는 이해와 협력을 주시기, 이해와 협력해 주시기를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하기 아래에 적혀 있는 기간 중에는 자, 원칙적으로 軽装 가벼운 옷차림이죠. 자, 예를 들어서 ノーネクタイ, 자, 넥타이 매지 않고 ノージャケット 자켓을 걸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사실 여름에 더운데 얼마나 갑갑하겠습니까? 그렇죠? 대신에 이렇게 하면은 냉방 온도를 조금은 좀 올려도 괜찮거든요. 자, 등의 근무를 推奨, 예, 한자 읽으시면 추장인데요. 예, 우리말로 권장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또한 손님 여러분께서도 저희 회사 그룹 각사에 방문하실 사이와 때에는 가벼운 차림으로 お越しくださいますよう. お越し는 이제 오시다, 오다의 존경어가 되겠습니다. 가벼운 옷차림으로 오시기를 合わせて 더불어 아울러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내용이 나옵니다. 실시 기간 나왔죠. 언제부터? 헤이세이 삼십일 년 오월 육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자, 이제 한참 더울 기간 아니겠어요? 자, 실시 내용입니다. 실내 온도 설정은 원칙적으로 냉방 시에 자, 실온, 실내 온도를 이십팔 도로 설정하겠습니다. 다시 단, 점포 등 각 시설에 있어서는 손님 여러분께 불쾌감을 주지 않도록 자, 요 단어 체크하시기 바라고요.適宜 온도 조절을 행해 가겠습니다. 한자 보시면 우리는 쓰지 않는 단어입니다.適宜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 뜻이 적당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뜻이 조금 복잡한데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두 번째 뜻은 그곳에 있는 사람이 개인적으로 판단하여서 임의로 결정하는 걸 갖다가 테키게라 합니다. 즉 원칙적으로는 실내 온도를 이십팔 도로 결정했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예를 들어서요, 뭐 후쿠오카에 있는 점포의 주인인데 오늘 낮 기온이 섭씨 사십 도예요. 그러면 이십팔 도 가지고 이게 정말 엄청나게 더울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겠다? 조금 더 세게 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또 거꾸로 제가 지금 삿포로에 있는 점포 주인입니다. 여름은 여름인데 오늘 낮 기온이 이십구 도밖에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조금 이걸 또 조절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런 식으로 융통성 있게 임의로 조절하겠다. 그거를 테키기라 그럽니다. 아시겠죠? 우린 쓰지 않는 표현인데 같이 기억해 놓으세요. 앞에 그랬잖아요. 손님 여러분께서 매장에 오셨는데 어, 이 집 왜 이렇게 더워? 거꾸로 어, 이 집 왜 이렇게 추워? 그럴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런 불쾌감을 드리지 않도록 임의로 저희가 알아서 판단하여서 조절해 가겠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복장은 이제 상기 기간 중이에요. 야쿠쇼쿠인은 이제 임직원을 갖다가 합쳐서 한 말입니다. 임원, 직원들은 원칙적으로 넥타이 등을 착용하지 않고 가벼운 옷차림으로 근무하겠습니다. 다만 점포 등의 각 시설에 있어서는 손님 여러분께 불쾌감을 드리지 않는 쿨비즈 대응을 코코로 갖게로 유념하다, 마음먹다, 유념해 가겠습니다. 그 무슨 얘기냐면은 이렇게 시원하게 하는 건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좀 지나치진 않게 하겠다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반바지에 티셔츠 입고 와서 그 정도는 하지 않고 적당한 선에서 복장을 조절하겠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다시 볼게요. 아까 나왔던 겁니다. 자, 이 쿨비즈를 실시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일 번, 쾌적한 직장 만들기를 위해서. 이 번, 쇼에너 체크하시고요. 원래는 이제 쇼 에네르기죠. 에너지 절약입니다. 삼 번, 가벼운 옷차림 실시를 위해서. 사 번, 손님께 많이 오시게 하기 위해서, 손님이 많이 오게 하기 위해서. 자, 아까 분명히 그랬죠. 무엇 때문에 한다? 지구온난화 대책, 그리고 바로 에너지 정책이 있지 않았습니까? 답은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장의 내용과 아떼로 긍정이네요. 맞는 거 찾아볼게요. 일 번, 이 회사는 지금까지 이 쿨비즈를 실시한 적이 없다. 아까 그랬죠. 올해도 계속해서 그 얘기는 작년, 재작년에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번, 쿨비즈는 환경성의 명령, 명령이 아니라 환경성에서 야, 니네 해! 지시한 게 아닙니다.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고 제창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업들이 그걸 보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 거지 일방적으로 명령한 것은 절대 아닙니다. 삼 번, 냉방 시의 실내 온도는 조쿄니 오지 때 상황에 맞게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사 번. 클비즈 실시 기간 중에는 임직원들은 넥타이를 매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까 그랬잖아요. No jacket, no tie. 따라서 몇 번이 답이 되겠습니까? 바로 삼 번. 아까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태끼기라는 단어가 뭐라 그랬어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추어서 판단해서 하는 것 같다가 태끼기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 융통성 있게 답은 몇 번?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독해 문제를 쭉 풀어봤습니다만 제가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장르를 가리지 말고 신문, 소설, 잡지, 뭐 만화도 괜찮고요. 예, 골고루 골고루 많이 읽어두세요. 독해력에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